살면서 네 생각을 한 번도 안 했다면 거짓말이겠지.
여기 평온했던 삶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한편의 로맨스가 찾아옵니다. 드라마 마이 유스는 남들보다 늦게 평범한 삶을 시작한 소설가 선우해와
너
미안해, 늘 돌발적이라 문제가.
자신의 성공을 위해 첫사랑의 평온을 깨뜨려야 하는 매니지먼트 팀장 성재연의 재회 로맨스를 그립니다.
현실은 왜 예고편이 없지? 19의 너는 돌부리처럼 솟아있어서 아무 때나 툭 튀어나와 발을 걸었어.
특히 태양의 후예, 빈센조 등 장르를 불문하고 활약해온 송중기는 3년 만에 로맨스 드라마로 복귀작이고 멜로가 체질로 인생 캐릭터를 갱신했던 천우희가 함께하며 역대급 연기파 비주얼 조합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첫눈에 기억하는 사람도 있을까?
공개된 티저 영상들과 제작진만으로도 2025년 최고의 기대작으로 불리는지 알 수 있는데요. 마이유스가 더 특별한 이유는 믿고 보는 제작진이 뭉쳤기 때문입니다.
처음 겪은 계절을, 그 해를.
도깨비, 사랑의 불시착 등 감각적인 연출로 유명한 이정효 감독과 나의 아저씨, 나의 해방일지 등 섬세한 감정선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은 배유미 작가가 의기투합했죠.
아역대 하셨던 시트콤 관련해서 찾고 계신 PD님이 있어요.
이들의 만남만으로도 벌써부터 명작의 탄생을 예감하게 하는데
옆에 못
고장난데 기름칠을 해주시네.
도깨비와 사랑의 불시착에서도 연출된 투투 커플을 마이유스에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더욱 기대가 됩니다.
소설도 내야 하면 너도 보고 싶었어? 내가 어떻게 컸는지?
첫 번째 티저는 순수했던 19의 우리가 다시 만난다면이라는 문구로 시작해 풋풋한 시절의 추억을 소환합니다.
조그만 돌멩이 하나 빠졌을 뿐인데 모든 게 쏟아졌다. 순수했고 꿈을 꿨고 사랑했고
아련한 분위기와 함께 두 주인공의 과거와 현재가 교차되면서 단순히 재회하는 것을 넘어선 복잡한 감정선을 예고합니다.
어설프기만 해.
드라마의 시작은 15년 전 그들의 순수했던 19 시절에서 시작되는데요.
몰라요.
빛나던 아역 배우였지만 어른들의 욕심에 상처받아 평범한 삶을 꿈꾸게 된 소년 선우해. 그는 조용히 플로리스트와 소설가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런 선우해의 삶에 한치의 흔들림도 없던 소녀가 있었죠. 바로 성재연입니다. 재현은 부유한 집안에서 부족함 없이 자랐지만 순수하고 솔직한 마음을 가졌고 학창시절 그들은 우연히 마주치며 서로에게 특별한 존재가 됩니다.
성재야.
선우해는 모두가 자신을 아역 배우로만 볼 때 유일하게 인간 선우해를 봐주었던 재현에게 마음을 열었고 재현은 처음으로 자신이 아닌 누군가를 위해 노력하고 싶다는 감정을 느꼈죠.
힘들 내 추억거리에 이어보려고 했어. 넌 지금의 날 보면 뭐라고 할까?
선우해는 13살 이후로 안 보였으니까, 극적으로 사라졌으니까 사람들이 물어뜯기 너무 좋지 않니?
많이 캄캄하진 않았어. 덕분에.
그들의 곁에 있는 또 다른 인물, 모태리는 어린 시절부터 타고난 연예인이었던 친구였습니다. 태리는 자신의 성공만을 위해 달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내면의 깊은 외로움을 숨기고 있었고 오랫동안 한 소년만을 바라보았죠.
조그만 돌멩이 하나 빠졌을 뿐인데 모든 게 쏟아졌다.
바로 목소리에 반했지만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김석주입니다. 겉으로는 모든 것을 가진 완벽한 인물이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늘 외로움과 결핍을 느꼈던 석주.
왜 울지? 꺼서.
그는 유일하게 자신에게 솔직하고 미워할 수 없는 매력을 가진 태린에게 서서히 마음을 열어갑니다. 이렇게 네 명의 청춘은 서로 얽히고 설키며 복잡한 관계를 맺어가는데 행복했던 순간도 오해가 쌓여 아파했던 순간도 있었죠. 결국 그들은 서로의 길을 걷기로 결심하고 그렇게 각자의 세상에서 15년이라는 시간이 흐릅니다. 15년 후 네 사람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시 만납니다.
엄청
선우해는 느리지만 새로운 삶을 살고 있지만 그의 과거를 유일하게 기억하는 성재연이 나타나 그의 삶을 뒤흔듭니다. 재현은 집안의 몰락 이후 오직 성공만을 바라보며 달려온 불도저 같은 팀장이 되어 있었고 자신의 목표를 위해 과거의 첫사랑을 이용하려 합니다.
타임머신 탄 기분이네 지금.
두 번째 티저는 더욱 흥미로운 갈등을 보여줍니다. 성공을 위해 달려온 성재연이 선우해를 만나면서 흔들리는 모습과 그녀를 보며 내 세상이 아름다웠으면 좋겠거든이라고 말하는 선우해의 대사는
헤어진 친구에게
진짜 왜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킵니다. 재현은 선우해를 다시 스크린으로 끌어들이려 하지만 선우해는
다 들어줄 때까지.
너무 깨운
그녀에게 잊고 지냈던 순수했던 시절의 자신을 떠올리게 합니다.
잊지 않으면서 오는 안락함도 있다는
선우해를 이용해 무언가를 이루려 했던 계획은 오히려 자신을 치유하는 과정으로 바뀌어가죠.
하지마. 너 계산 안 했어.
성공한 배우가 된 모태린은 담당 매니저인 성재연을 따라 선우해와 얽히게 됩니다.
뭐해, 내가 데뷔하러 왔을 거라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녀가 바라보던 첫사랑 김석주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다시 마주하게 되죠. 유일하게 자신의 날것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줬던 태린을 다시 만난 석주, 그는 차갑고 날카로웠던 자신의 모습을 버리고 태린에게 다가가고자 노력합니다.
이게 사라졌다. 당신의 인생은 낡아지기 위해 비방이랐던 거라고.
태린 역시 겉으로만 화려했던 삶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찾기 위해 석주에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가끔이라도 나는 좀
이 드라마는 단순히 첫사랑을 추억하는 이야기가 아닌 빛을 잃었던 소년이 다시 빛을 찾고 오직 성공만을 향해 달려온 소녀가 잊고 지냈던 자신을 마주하는 성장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엇갈렸던 두 커플이 서로에게 진정한 마이유스, 즉 청춘의 의미를 되찾아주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가 펼쳐지는데요.
지루한 돌멩이 하나 빠졌을 뿐인데 다 못하는
오프닝 티저의 문구처럼 순수했던 19의 우리가 다시 만난다면 이라는 질문처럼 첫사랑을 한 번쯤 떠오르게 될 드라마.
성재야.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와 섬세한 연출, 그리고 모두의 공감을 얻을 수 있는 탄탄한 스토리가 어우러져 한편의 명작이 탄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왜
그 시절 우리 모두에게는 잊을 수 없는 첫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그 첫사랑이 다시 내 앞에 나타난다면 어떨까요?
아니야.
2025년 9월 5일 오후 8시 50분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잠들어 있던 첫사랑의 추억을 꺼내줄 드라마 마이유스가 드디어 시작됩니다.
여태 못 보고 살던 애 하나 있어요. 미안해. 늘 두 발 준다면서다. 현실은 왜 이렇게 편이 없지?
드라마에 기대되는 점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예고술사는 마이유스의 예고도 매주 업로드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성재현! 가지마.
어?
너 계산 안 했어.